식도 벽의 일부분이 주머니 모양으로 돌출하는 식도 게실은 부위에 따라 세 가지로 구분한다. 식도 게실은 내시경을 통해 발견하는데 모양과 크기가 다양하게 나타난다. 주머니가 클 경우에는 음식물을 삼키면 게실에 고여있게 되고 그러다 부식이 일어난 음식물이 역류를 일으키기도 한다. 이때 음식물이 역류하면서 기도로 들어가 흡인성 폐렴이 생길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. 식도 게실은 내시경적 근절개술을 이용해 치료가 가능하다. 게실과 식도 사이에 있는 근육 일부를 전기칼로 절개하면 게실과 식도의 벽이 낮아지면서 음식물이 식도로 내려가게 돼 역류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.